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9년 4월에 출고된 2019년식 기아 더뉴카니발하이리무진 9인승 가솔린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0,983km, 오토미션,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4,250만원, 이 금액에서도 할인이 가능한 금액이고요. 우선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9년 4월 16일 출고 2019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20,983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특이사항도 전혀 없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카메라 보이네요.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휠 4개 전부 다 엄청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정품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0,985km, 오토미션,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 바닥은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네요. 운전석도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리모컨, auto sliding door, smart cruise control, 와, 전동 사이드 스텝, 전동 사이드 발판이 장착되어 있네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220V, 그리고 천정 모니터, 네, around view, 전동 트렁크까지. 와, 굉장히 좋네요, 차가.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9년 4월에 출고된 2019년식 기아 더뉴카니발하이리무진 9인승 가솔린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0,983km, 오토미션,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4,250만원. 이 차량은 거의 문제 생길 일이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기 때문에 입금가 원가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